두 번째, 심장. 심장은 음양오행에서 화에 속하며 붉은색과 연결되어 있어요. 기쁨과 사랑이 넘칠 때 얼굴이 화사해지고 혈색이 좋아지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죠. 하지만 스트레스나 과로로 심장이 부담을 받으면 얼굴이 붉어지거나 열감이 생길 수 있어요. 웃음이 너무 과하면 심장 기능이 약해졌다는 신호일 수도 있답니다. 심장은 절제의 기운을 가지고 있어요. 절제가 잘 안 됐기 때문에 같은 걸 봐도 웃음을 참을 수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심장이 안 좋다고 생각될 때는 심장을 편안하게 해주는 마음챙김 명상과 체온을 안정시켜주는 쿨링 스킨케어가 필요해요. 얼굴에 홍조가 생기거나 붉어질 때는 드레싱 테이블의 블루탄지 모공 슬리핑팩으로 피부 온도도 내리고 진정 케어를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드레싱테이블.